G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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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my bear. Gummy.
아, 나 할 게 너무 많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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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사합니다. HMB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뭔가 고장나네 몸이 그냥.
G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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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my bear. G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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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my bear.
<laughs> 머스타 그레이 어몽 위도 홀로 어딜가 너무 쳐다봤어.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목 목 목 목 콜라를 입어도 태나 놓는 몸매 목매 너의 몽해진 동공 내 초점은 동태 원초적 본능에 튼튼해진 내 떡대 보자마자 딱딱히 굳어 눈매가 메두사 쭉방에 커피 미운 4살 말투마저 귀여워 부산 부모님 마저 더우면 좀 더 벗어 복장 불량 맛이 궁금 동물 농장 수컷들 다 불러 모아 맹인 사육사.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여성분들이 참여했을 때 매우 불쾌했다? 아, 오케이. 나는 여태껏 아크 방송하면서 여성분들이 참여했을 때 매우 불쾌했다. 아니다. 안 불쾌했습니다. 저도 그래도 사람인데, 아! 씨발! 진짜 씨발 왜 안 끝나? 똑같은 거 이거 왜 계속 지짐이 당하고 있어? 예, 사실 좀 싫습니다. 여성분들 같이 하는 거 별로예요. 저는 남자분들이 더 좋지. 저 여성분들 좀 못하고 그러는 거, 뭐 집에서 뭐, 예? 집에서 뭐 공룡 정리하고 공룡 키우기만 할 줄 알지. 별로.
이분은 진짜다라고 생각, 진짜다라는 게 어떤 느낌이에요? 뭐가 진짜래요? 이성인 감정이 느껴진 적이 있냐고요? 설레었다? 자, 케라님과 윤혜님을 봤을 때 진짜로 설렌 적이 있다. 솔직히 말해서 설렐 수도 있었지만 아크 하는 걸 보고 설렘을 그냥 버려버렸습니다. 예. 그냥 씨발 설렜습니다. 존나 설렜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거짓말 치지 않을게요. 존나 설렜어요. 아, 너무 설렜어요. <clears throat> 아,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이런 막 귀여운 척 하는 거 진짜 너무 싫어, 세상에서. 아, 진짜. 가자.
알겠어. 어떡해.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참말 말고 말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나는 민심을 위해서라면 헌신할 수 있다. 아, 나는 민심을 위해서라면 헌신할 수 있다. 아니요, 저는 민심 안 챙기는데요? 저는 제가 제일 우선적인데요? 저는 민심 뭐 그런 거 필요 없는데요? 저는 제가 우선적이라 민심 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예. 아, 씨발, 뭐 어쩌라고 나보고 도대체 어쩌라고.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아, 가끔 토크님과 동거가 좋다고 느껴질 때가 있다? 아, 네버. 전혀 없다. 나는 진짜 법이 없었더라면은, 예, 토크님 보내버렸을 거다. 예. 오호호. 그렇죠. 예. 법이 없었더라면 그냥 대갈통 그냥 빠따로 내려 찍었을 겁니다, 아마. 예. 전 진실된 사람이기 때문에. 무려 얼굴값이 100만원이나 하시는군요. 그만큼 잘생겼냐. 그만큼 잘생겼다 너 생각해?
뭘요?
얼굴값.
아, 저는 키기 싫어서 100만 원을 말한 건데 뭐 그거랑 연관이 없지 않을까.
그럼 뭐 얼마짜리 얼굴이에요?
얼마짜리? 네가 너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넌 얼마짜리 얼굴이야?
100만 불짜리.
아니 그냥 자, 탄이 얼마, 너 얼굴 얼마, 나 얼굴 얼마. 딱 탄이 얼마짜리 얼굴.
탄이는 일단 단돈 100원.
<laughs>
<laughs>
그 야구 빠따 어디 있어요? 빠따 어디 있어?
너는
저는 한 가치를 정할 수 없지 않나.
<laughs> 너무 싸서?
맞지. 공짜지.
너무 무료라서.
아니, 이거 오히려 그래. 돈을 주고 보여줘야 돼.
닥쳐 씨.
<laughs>
그럼 나는.
부스님 한 100만 원이면.
아, 좋다, 좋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
3명 합쳐도 1,000원이라고요? 꺼져, 그냥. 아, 너도 할 말 있지.
아.
김건우가 있다, 세상에.
아.
김건우 그 위에는 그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아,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슨 느낌인지 알지, 타나.
거짓말을 치시네.
거짓말!
아, 붙여보세요.
아이씨.
거짓말 쳤어, 방금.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발 붙여보세요. 거짓말을 치시네. 안 되겠네요.
그 탄이가 때립니다. 탄이가.
궤도가 딱 여기죠?
어.
아! 발가락 빨려나! 자, 나는 지금 꽝이 너무 많이 나와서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예, 분명히 로키님 좋은 게 나올 텐데 아쉽네요. 네, 좋은 게 분명히 나올 텐데 꽝이 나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아, 씨발. 아, 너무 좋아. 김무띠 너무 좋습니다. 꽝이 너무 많이 나와서 너무 행복해요. 너무 달달해. 너무 좋아. 아. 존나 빨라. 정배속으로 사람이 할 수 없는 속도야, 그냥.